자, 지금부터 저는 스테이크를 웰던으로 구워볼 겁니다. 웰던이라고 하면 스테이크에 너무 <laughs> 너무 가깝잖아. 중요한 얘기하고 있는데, 진지한 얘기하고 있는데 너무 가깝잖아. 오케이. 웰던이라고 하면 스테이크의 붉은 촉촉한 육즙과 풍미는 빠져나가고, 특히나 값비싼 한우 스테이크를 구울 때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게 기본적인 이론인데, 웰던이 아예 잘못된 조리 방법이라면 웰던 잘 됐다는 표현이 붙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또 모르죠. 직접 해보면은 맛있을 수도 있잖아. <laughs> 너무 가까워지잖아. 자, 그래서 바로 시작! 그래서 저는 사전에 웰던 스테이크를 가장 맛있게 조리할 수 있는 방법을 몇 가지 찾아봤고, 이걸 종합해보면 고기는 가능한 지방이 촘촘하게 잘 박혀있는 마블링이 풍부한 부위를 쓰는 게 좋다. 그래서 고기는 한우 알등심으로 준비했고, 소금 후추 꼼꼼하게 간을 해서 올리브오일에 가볍게 마사지해 리버스 시어링, 그러니까 100도 정도의 오븐에서 고기 심부 온도를 천천히 끌어올려가지고 고기 속에 있는 지방을 천천히 녹여가면서 고기 최종 목표 온도 70도보다 15% 정도 낮은 온도, 한 60도쯤에 꺼낸 다음에 달군 팬에 겉면만 빠르게 시어링을 해줍니다. 겉부분에 마이야르 반응을 최대한 빠르게 끌어낸 다음에 레스팅하는 방식으로 조리를 해줬어요. 그리고 웰던도 스테이크잖아요. 반드시 레스팅을 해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비교를 위해 미리 구워둔 미디움 녀석부터 잘라보면 육즙 적당하고 기름도 다 녹아서 예, 무조건 맛있죠 이거는.
Wow. Awesome.
예쁘게 플레이팅 해두고 레스팅 끝난 웰던을 잘라보면 회색 빛깔인데 마냥 뻑뻑해 보이지는 않더라고요. 한번 먹어봤는데 맛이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 라고 생각할 때 웰던이 나쁘지 않은데? 약간 어렸을 때 그 산적고기 꼬치 있지, 그거 맛이 나. 제 혀가 좀 이상해서 그런가 국자형이랑 주걱형 미디움. 이거 결론 내려야 돼. 심지어 키 199에 저희 은퇴후 이수자 박석환 씨마저도 즐거워하는 맛.
뭐가 더 맛있어?
고기 육즙 맛을 특별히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이라면 또 오히려 좀 좋아할 수 있겠다 싶은 맛이에요. 나쁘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결론, 고기가 좋으면 웰던으로 먹어도 하나 둘 셋 맛있다! <laughs>